예.
되면 턱 앉아져요. 다리가 힘이 딱 어, 빠진 상태가 딱 느껴져요. 죽을 것 같아도 알아서 몸이 견뎌요.
보세요. 바로 타시잖아요. 되시잖아요.
그래야 체력도
네, 네, 네. 자, 핸들 돌리시고 미리, 미리 보세요. 앞에, 앞에 사람까지 보세요. 미리 앞에, 앞에 두 명 꼭 보세요. 두 명. 앞에, 앞에 두 명까지 보셔야 돼. 선생님도 앞에 두 명 보세요. 핸들을 돌리세요. 오른, 얼굴을 돌리시면 돼요. 얼굴. 얼굴을 돌리시면 돼요. 바, 시선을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내가 갈 쪽을 미리 보시면 돼요. 내가 갈 쪽을 미리. 그럼, 그러면 안쪽으로 싹 들어가죠. 얼굴을 돌리시고 눈으로 보시면 안쪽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길을 미리 만드시라는 거예요. 길을. 내가 갈 쪽을. 그냥 막 가지는 대로 가지 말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게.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게 길을 만드세요. 네, 좋으세요. 길을 만들어 가세요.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셔야 돼요. 어머니 재탐 연습 잠깐 하시게 기다리세요. 예, 지금 이제 곧 끝나세요. 자, 앞으로 열 바퀴만 딱 더 하시죠. 열 바퀴 준비. 저기 선생님으로 할게요. 선생님, 저기 늦, 제일 늦게 오신 선생님으로. 네, 준비 시작. 여기서부터요. 열 바퀴. 한 바퀴. 열 바퀴까지 넘어지, 내리시면 안 돼요. 두 바퀴.
세 바퀴. 내가 가고 싶은 길을 찾아서 가셔야 돼요. 그냥 가지는 대로 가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길로 가실 수 있게. 이제 그, 지금 충분히 그 실력이 되셨단 말이에요. 내가 가고 싶은 길을 찾아가실 수 있는 실력 됐어요. 네 바퀴인가요? 네 바퀴? 다섯이에요? 응, 제가 말 안 하라고 까먹었어요. 쌤이 알려주세요. 네 바퀴 남았네요. 그러면 길을 만드세요. 길 만들어 가세요. 박쌤 안 되시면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작게 들어오세요. 작게. 앞에 분하고 가까워지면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어야 돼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들링 하겠습니다. 아이들링. 아이들링 연습하겠습니다. 선생님 멈춰서 아이들링 해보세요. 전 선생님. 아이, 멈춰서 아이들링 하나. 아이고. 아. 어머니 나오세요.